반갑습니다. 맨디라디오 저는 맨디입니다, 여러분. 네. 어, 방송을 제가 저번 주에는 이사를 한다고 방송을 못했고, 어, 이번 주는 어떻게 할까, 네, 고민을. <laughs> 어, 음, 제가 오늘 잠깐 방송을 켰는데 왜 이렇게 켰냐면요. 지금 이제는 사실 어디에 있어도 제가 어디에 있어도가 아니라 이 집에서 언제라도 방송을 할 수 있는, 혼자 살게 됐기 때문에 언제라도 가능은 한데 와서 봤더니 인터넷이 좀 신호가 약해요. 그래서 지금 사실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인터넷을 그냥 내가 새로 신청을 할까? 어떻게 할까? 그래서 어, 일단 공부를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 혹시나 정말 중요한 순간에 문제가 될까 봐가 걱정인 거고, 제가 또 인터넷이 안 되면 안 되는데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이제 제 라디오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방송을 해보고 어, 상태가 나쁘면 어, 바로 오늘 신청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실은 예, 빠른 제 의사결정을 위해서 지금 들어왔는데 어, 스트림 상태가 좋다 그러고 <laughs> 영우님이 예약해 주시네요. 영우님 방송 안 끊기고 잘 나와요? 어때요? 저 인터넷이 좀 신호가 약해가지고 음, 새로 그냥 내가 따로 사비를 좀 들여서 신청을 새로 할까. 그래서 만약에 오늘 제가 시험 방송 해보고 상태가 좋지 않다 그러면 어, 유튜브는 현재 이 스트림에 대한 데이터를 수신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이것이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되면 무슨 말이지? 영우님 어때요? 잘 나와요? 안 나와요? 인터넷 상태 안 좋으면 맨디님 인터넷 상태 안 좋아요. 그냥 시원하게 돈을 쓰시죠? 라고 해주시면 <laughs> 아, 참 애매해요. 인터넷비는 한 달에 한 이제 사만 원 조금 넘게 아마 나갈 것 같은데, 뭐 문제는 이게 모뎀을 또 사야 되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영우님이 잘 들린다고 하시네요. 아, 이러면 또 고민이 깊어지는데, 차라리 인터넷이 너무 안 된다 이래 주시면 아, 그냥 사야 되겠다 이렇게 할 텐데, 아, 애매하게, 애매하게 돼가지고 저도 고민이에요. 문제는 이러고 제가 이제, 아, 이게 인터넷이, 아, 헷갈리네. 예, 이랬다가 또 끊겼다가 이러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죠. 해보고 중간에 확 끊긴다 이러면 그래, 투자를 하자. <laughs> 그 만약에 있을지도 과제를 하다가 스트레스를 받, 아, 영우님이 좀 끊기네 라고. 이거 정말 끊겨요, 영우님? 정말 끊기는 거 맞아요? 였어요. 네, 기태님, 기하, <laughs> 매나. 뭐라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지 늘 항상. <laughs> 어, 기태님 어때요? 상태가 괜찮아요? 안 좋아요? 상태 안 좋아요, 맨디님. 이전 방송보다, 이전 집보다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하시면 제가 오늘 사실은 그래서 제가 테스트 방송으로, 네. 아, 계속 뜨는구나 지금. 어, 버퍼링이 있네요. 뭐 이런 거 뜨네요. 오케이. 네, 마음의 결정을 했네요. 네, 제가 토요일에 제가 만약에 여러분께 다시 돌아올 때는 모르겠어요. 그 모뎀이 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기태님 타이밍 좋아요. <laughs> 방금 집에 들어왔는데라고. <laughs> 아, 저는 뭐 오늘은 사실 뭐 예정에 없던, 아, 버퍼링이 있다고 하시네요. 근데 저번 방송도 버퍼링이 있지 않았나요? 그 집 인터넷 잘 됐는데도 버퍼링이 있고 이랬던 것 같은데. 그 최악은 그건 거죠. 인터넷 설치했는데 안 좋은 거죠. <laughs> 계속 안 좋은 거지. 계속 버퍼링 있고 이러면 진짜. 음, 알겠습니다. 네. 어, 기태님이 한 주간 많은 변화가 있으셨다고. 어, 기태님도요? <laughs> 어떤 변화가 있으셨죠? 어, 뭐 저는 곡과 굿바이를 했고요. 네, 좋은 바이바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다시 hello 했습니다. 예, 두 번의 안녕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안녕 크라이스트처치 하고 안녕 오클랜드 했는데 참 이사가 그래요. 이렇게, 어, 참 그 떠나는 날에 제 나름대로의 이런 감상에 빠질 수도 있는, 예, 그런 마음을 이사 당일에 사실 너무 바빠서 느낄 여유가 없어요.
아침에도 짐 싸고 마지막으로 청소하고 막 그 벽에 뭐 이제 저희 집주인 친구가 보기에 그 까만 색깔 이렇게 점들 같은 게 예, 보여가지고 그거 좀 지워달라 해서 아 알겠다. 예, 제가 그 이 본드비가 걸려있기 때문에 <laughs> 뭐든 해야죠. 네, 알겠다. 이러고 이제 열심히 지워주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다 청소하고 무거운 짐을 이끌고 제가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를 채우고 칠 킬로그램짜리 기내용 하나를 요렇게 해가지고 들고 오는데 그 참 짐이 그죠? 네, 짐 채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슬아슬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가 하나 나오고 하나는 십구 킬로그램가 나온 거예요. 그 사 킬로그램의 여유가 있는데 기내용으로 가져온 그, 예, 그게 십 킬로그램가량이 나와서 공항 가가지고 예, 다 펼쳐놓고 옮기고 예, 도저히 이게 아무리 계산을 해도 아, 이거는 이 캐리어 자체가 작아서 아, 이 더 이상 들어가기 어렵겠다 싶은 캐리어는 그냥 그 안에 들어있는 두꺼운 코딩을, 아, 코딩이래. <laughs> 두꺼운 패딩을 꺼내가지고 코트와 패딩의 합성어인가요? 코딩은? <laughs> 네, 패딩을 그냥 입고 탔습니다. 네, 여기 한, 한여름인데 패딩, <laughs> 롱 패딩 입고 탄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. 뭐 여튼 그래서 아슬아슬하다고 사-, 저는 생각했지만 네, 그냥 잘 돌아왔고요. 집주인 친구와도 웃으면서 굿바이 했고, 어, 받을 돈 다 받았고 <laughs> 제가 이제 줄 거 다 남겨놓고 예, 그렇게 떠나왔더랬는데 네, 와서 이제 저 공항에서 픽업해준 고마운 친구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거의 일 년 넘게 오랜만에 코인 노래방에 갔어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여기는 열한 곡을 부르는데 어, 대략 이만 원가량의 돈을 지불을 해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십사 불 정도를 냈거든요. 네, 굉장히 비싸죠. 열한 곡 불렀는데 야, 한 시간도 안 되는데 이만 원이야. 아, 정말 그 순간 아, 한국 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아주 잠깐 했지만 뭐 나중에 놀러 가겠습니다. 여튼 그래서 코노 가서 열심히 놀았어요. 예, 새삼 느낀 게 와, 내가 코노를 일 년 만이구나. 일 년 만에 어, 부르고 새로 부-, 새롭게 불러보고 싶은 노래가 달라져가지고 새롭게 도전을 했는데 거의 실패했다. 이렇게 초반에 너무 높은 곡을 선곡해가지고 목이 확 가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 곡들부터는 노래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새롭게 도전했던 곡은 아이유의 Love Wins All과 어, 그리고 그 선재 업고 튀어에 나오는 Run, Run Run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변우석 씨가 부른, 네, 그 노래를 도전을 했죠. 이렇게 일 년 새에 선업튀가 우리에게 있었고, 네, Love Wins All이 제가 처음 크라이스트처치 갔을 때 그 노래 되게 많이 들으면서 좋아했던 곡이라 불러, 불러봤어요. 네, 불러만 봤습니다. 네, 잘 부르지 못했고, 어, 그렇게 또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놀다가 이제 집에 왔죠. 이제 새롭게 이 집을 처음 만나게 된 거예요. 음, 기태님, 이, 어때요? 지금도 끊기기도 하고 그런가요? 네. 아, 잠시만요. 기태님이 한 주간 많은 변화가 있으셨고 금토 일월 일본 다녀와서 생새우 알레르기에 고통받는 중이라고 하시네요. 알레르기 반응은 어떻게 나세요? 어떻게 일어나요? 간지럽고 막 이런 건가요? 아니면 두드러기 같은 게 나요? 어떤 거죠? 기태님이 이직했어요 라고. 내일 첫 시간을 가깝게 하신 거 아니에요? 바로 이렇게? 와. 아, 지금은 또 안 끝나고. 아, 이러니 제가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. 아, 이거 돈을 내가 투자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닌 것인가. 음, 근데 이게 또 이랬다가 또 뭐 데이터 수신, 그래서 아, 어떻게 해야 되나. 근데 확실히 좀 불편한 건 자기 전에 누워서 핸드폰을 할 수가 없어요. 거기까지 인터넷이 안 닿는지. 네. 아, 기태님이 그쪽에서 일찍 출근해 달라는 눈치라서 그렇게 하신다고. 아, 그러시군요. 몸살 같은 느낌이라고요? 아, 근데 원래 새우 알레르기가 있으세요? 왜 새우 알레르기로 추정하시는 거죠? 진짜 그냥 몸살일 순 없나요? 요즘 독감이 위험하다고. 방금 조금 끊김 한 오 초, 오 초씩이나. 오케이. <laughs> 오늘은 테스트 방송인데 저는 사실, 예, 좀 제 마음속에 정해놨나 봐요. 예, 이게, 아, 이게 참 그래서 애매한 것 같아요. 이게 나쁘려면 확 나빠야 되는데 애매하니까, 아, 이거를 돈을 쓰자니 아쉽고 안 쓰자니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불안하고 막 이런 것 같네요. 이제 이전에 사셨던 분, 그래서 제가 인터넷이 조금 이슈, 문제가 되는 것 같음을 드렸더니, 아, 예전에 어떤 남자분이 사셨는데 그 남자분은 게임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냥 알아서 개별적으로 인터넷 설치를 하셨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뭐 그렇게까지 제가 뭐 컴퓨터 게임을 하는 건 아니다 보니 아주 강한 니즈가 있는 건 아닌 거죠. 기태님이 새우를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아, 그러면 그걸 먹고부터 바로 아, 기분이 확 나쁘셨다고요? 어, 몸살? 아, 근데 첫 출근 앞두고 몸이 안 좋으시면 내일이 첫 출근, 수요일이 첫 출근이잖아요. 와, 근데 그 사이에 일본을 또 작년에도 일본 다녀오셨잖아요, 기태님. 일본을 아주 제 집 드나들듯 다니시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번엔 일본 어디 가셨어요? 이번엔 누구와 함께 가신 거죠? 아, 그때, 그때 혼자 가셨나? 친구랑 같이 갔다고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혼자 가셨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러고부터 한두 시간 후에 갑자기 으슬으슬 거리더라고요. 라고. 어, 생새우 알레르기. 제가 아, 생새우도 알레르기가 있군요. 라고 얘기를 하려다가 뭐 밀가루도 못 먹고 이러는 저도 있는데 <laughs> 세상에 없는, 뭐 불가능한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또 갑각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럴 수 있겠죠. 그래서 시-, 어떻게 지금 몸 관리하고 계세요? 치료는 어떻게? 벼-, 약국 가보셨어요? 한국은 하긴 약국만 가도. 아, 이번에는 고딩 친구들이랑 도쿄라. 와, 근데 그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사 일씩이나 맞춰가지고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것도 부럽네요. 그땐 혼자셨다고. 아, 그죠. 그때 혼자셨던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그때 자전거 타셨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 어, 사 일. 하, 부럽습니다. 도쿄 좋네요. <laughs> 유튜브는 원활하게 뭐, 예, 잘 못하고 있다. 로버님이 어머나 무슨 일인가요? 라고. 아, 로버님 지금 인터, 그냥 테스트 방송 중이에요. 원래는, 어, 토요일에 하는데 제가 인터넷이 이 집이 조금 애매하게 오락가락 해가지고 아, 인터넷을 그냥 내가 내 돈을 주고 새로 설치를 할까 말까 이제 고민을 하면서 빨리 그럼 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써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어, 버퍼링이 좀 있고 자꾸 예, 알람이 뜨고 이래서 설치를 해야겠다라는 쪽으로 예, 마음이 네, 가고 있, 있네요. 기태님이 그냥 추측이에요. 찐 몸살일 수도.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독감 심하다고 하니까 이번엔 식도락 여행이라 너무 힘들었다고. <laughs> <laughs> 저는 식도락 여행을 좋아하잖아요. 저 완전 식도락으로 여행하는 사람이고 <laughs> 여행의 목적에, 여행의 목적이 참 사람마다 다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누군가는 어, 그곳에 있는 명소를 보러 가는 것일 수도 있고, 뭐 누군가는 뭐, 뭐, 또 뭐가 있죠? <laughs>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지? 너무 나, 나, 나의 답은 뻔해서 그런가? <laughs> 로버님이 중간중간 끊기기는 하네요. 라고 알겠습니다. 예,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. 기태, 아, 로버님이 호주에서 인터넷 설치만 한 달 걸려서 끔찍했습니다. 라고 하시네요. 로버님 어디 계셨었는데 인터넷 설치가 한 달이 걸리셨죠? 언제였어요? 아, 근데 또 모르죠. 저도 해봤는데 어, 다음, 다음번 조금만 참아주세요. 기다리고 있어요. 뭐 이럴 수도 있고. 기태님이 거의 세 시간 간격으로 뭘 자꾸 먹었네요. 라고. 아, 아, 그러면 힘드세요? 기태님? <laughs> 아니, 물론 저도 <laughs> 세 시간 간격으로, 아, 세 시간 간격이면 하루에 여행 가면 또 제가 잘은 모르지만 친구들하고 그냥 친구하고 둘이서 가는 여행이면 그래도 좀 잘 수 있거든요. 근데 친구들이잖아요. 또 남자 친구들이잖아요. 그러면 분명히 밤에 술판이 벌어졌을 거란 말이죠. 제 생각에는. 예, 그 제 생각이에요. 예, 그래가지고 술판이 벌어졌으면, 어, 술판이 벌어지면 또 늦게까지 술을 드시고 취침 시간이 적으실 거고, 네. 그러면 뭐 일곱 시간, 여섯 시간 많아야 그 정도 주무시고 그 다음 시간들은 이제 계속 세 시간에 한 번씩 뭘 자꾸 드셨다고 한다면 어, 한 열여덟 시간 중에 세 시간에 한 번이면 한 여섯 끼 정도를 드셨다고 봐도 될까요? 너무 좋은데? <laughs> 로버님이 멜번에 이천십삼 년 정도에, 와, 이 제가 호-, 뉴질랜드 처음 왔거든요. 그 당시에 독립기술이민 영주권 오프쇼어로 취득하셨다고. 아, 그때 영주권 받으셨군요. 이천십삼 년 그때가 호주 환율이 엄청 높았을 때였잖아요. 그때 뭐 천삼백 원을 가네마네 했던 것 같은데 천, 천 원이었나, 천삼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가 뉴질랜드 환율 높아가지고 구백 원일 때 제가 학비 내고 왔거든요. <laughs> 그때 이후로 구백 원 가는 걸 못 보고 있는데 <laughs> 제일 비쌀 때. 기태님이 한밤에 열한 시에 들어와서 편의점 털고 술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해장하고 일정 가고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잘 몰라요. 저는 친구들하고 여행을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. 네, 친구하고만 갔어요. 네, 그것도 한 사람하고만.
근데 저는 어떻게 아냐면 그 친구가 어, 또 다른 친구들의 무리가 있는데 어, 저저번 달이었나? 그때 일본의 친구들하고 여행을 갔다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. 아, 진짜 애들이 체력이 미쳤다. 체력이 너무 좋다. 그리고 술을 진짜 많이 마시는데 와, 그 다음날 또 열심히 일정을 소화를 하는 게 놀랍다. 어, 저와 너무 비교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뭐 여러 가지로 비교가 되지만 이제 그 당시에 친구의 방점은 어, 너랑 여행을 하려면 그 아침에 좀 여유롭게 일어나서 뭐 일찍 일어나서도 안 돼요. 좀 느긋하게 한 열 시, 열한 시 뭐 이쯤에 일어나가지고 일정 하나를 소화를 해야 돼요. 그리고 하나를 일단 뭐 먹어야 되고 먹고 어디를 뭐 걷거나 뭘 보고 두 개까지 힘들고 하나를 소화를 하고 중간에 한 세 시쯤에 방에 돌아와서 낮잠을 자야 된다. 좀 재워줘야 된다, 얘를. 그리고 나서 한숨 자고 일어나서 저녁 스케줄 딱 하나 소화해야 된다. 요거를 안 거예요. 꾸꾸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, 음, 그냥 관광 데리고 다닌다. 부모님 관광 정도로 <laughs> 생각하면 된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. 이게 제 저질 체력 때문에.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꾸꾸가 아, 삼십 대의 체력이란 저런 것인가라고 잠깐 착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다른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가 깜짝 놀란 거죠. 친구들이 며칠 동안 어, 매일 몇 시간 자지를 않는데도 계속 술을 마시고 계속 밤늦게까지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너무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아니, 그건 또 그건 나름대로의 새로운 신세계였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는 걸 보고 아, 아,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있구나를 저도 안 거죠. 네, 그냥 네, 보지는 못했어요. 저도 제 눈으로 보진 못했어요. 제가 그렇게 친구가 <laughs> 많지 않나 봐요. 로버님이 미친 환율이었죠. 라고. 맞아요. 그때, 그때가 아마 광산, 뭐, 뭐가 뭐 붐이 있어가지고 환율이 엄청 올랐을 때여서 당시 제 친구가 남자 친구였는, 아, 아, 그 남자 사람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호주에서 뭐를 그 당시에 한 거예요. 천삼백 원일 때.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죠. 네, 많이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동남아를 싹 돌고 여행을 다 하고 그러고 한국에 돌아왔었어요. 그게 기억이 나네요. 와, 이천십삼 년. 와, 그렇네요. 오래됐다. 십이 년 전이네요. 어, 십이 년 전. 근데 십이 년이라고 생각해보니까 그 해도 뱀의 해였구나. 어, 생각 모-, 모르고 있었네요. 뱀의 해였네. 올해도 여러분 뱀의 해죠. 네. 네, 제가 네. <laughs> 기태님도 뱀띠, 저도 뱀띠. 자, 배, 뱀띠들. 근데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어, 올해는 뭐 무슨 해라. 뭐 그 띠들이 뭐 잘 될 거고 뭐 이런 얘기 하는, 뭐 그 띠들이 주인공일 거고 뭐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뭐 조금 마음을 이렇게 거기에 희망을 걸어보는 <laughs> 거죠. 좋을 거야. <laughs> 우리가 또 뱀의 해래잖아. 어, 좋을 거야. 이러면서. <laughs> 여튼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기태님은 어, 그 식도락 여행이 좀 힘드셨다는 말씀이신데 그래도 뭐가 맛있으셨어요? <laughs> 근데 기태님이랑 꾸꾸랑 닮은 게 그거거든요. 꾸꾸도 식도락 여행을 안 좋아해요. 그래서 뭐, 뭐, 뭘 먹으러 간다 이런 거를 별로, 아, 그, 그래서 꾸꾸가 저한테 나는 솔직히 어딜 가든 맥도날드만 먹어도 돼 라는 말에 저는 사실 굉장히 놀랐었어요. <gasps> 아니 어떻게 거기까지 가서 거기에서 맛있는 음식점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지구상 어디에 가도 있는 맥도날드를 그곳에서 간단 말이지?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태님이 그때 그 비슷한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아, 또 있구나. 아, 그래. 모든 사람들이 식도락 여행을 하는 건 아니구나. <laughs> 모든 사람들이 먹방을 보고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도 아니고 어딘가를 가는 주 목적이 꼭 먹는 것인 것만은 아니겠구나. 그랬더랬죠. 기태님은 운영하는 가게가 제일 좋으셨다고. <laughs> 아, 웃겨. 저는 가장 최근 했을 때죠. 뭘 맛있게 먹었나 이렇게 그 사실 매 끼니마다 목표가 있었어요. 절대 메뉴가 겹쳐서도 안 되고 또 이제 꾸꾸는 알고 있으니 제가 사전다. 밀가루 먹을 수 없고 <laughs> 돼지고기 피해야 된다. 예, 요거 두 개만 좀 지켜달라. 정하는데 절대로 그 메뉴들이 겹치게 저는 짜지 않는 거죠. 그랬는데 어, 그 나름 기대를 거는 그 비장의 카드처럼 꺼내는, 아, 이튿날에 이곳은 맛있을 것 같은데 그게 훠궈집 좀 유명한 그런.